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시월 십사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상대적으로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종가도 거의 고점 근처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 주의 첫날이었는데 전반적으로 지수의 흐름은 괜찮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어제하고 비슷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오늘은 대체적으로 대형주의 좋은 흐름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에 빨간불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금융주의 흐름도 괜찮았습니다. 미국 금융주에 좋은 실적이 있었고 또 밸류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에서 두 개의 업종이 시장을 이끌었다고 생각이 되고, 반대로 이차전지 관련주는 조금은 부진했습니다. 또 코스닥은 코스닥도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의 흐름은 좋지 못했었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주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코스닥 내에서는 낙폭이 크게 나왔었죠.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또 기관을 중심으로 더 많은 순매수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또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죠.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다시 한번 육만 원을 돌파했지만 여전히 외국인의 순매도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반대로 오늘 기관 쪽에서만 나홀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는 삼 일 연속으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고요. 또 오늘은 흐름이 좋지 못했던 이차전지 관련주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기관 쪽에서만 나홀로 순매도가 있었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랜만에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금융주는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죠. 케이비금융은 육백칠십억, 최근 일주일 동안 계속 빨간불이 찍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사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케이비금융, SK하이닉스, 엘에스일렉트릭, 우리금융지주, 고려아연. 전반적으로 금융주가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또 기관, 기관은 삼성전자, 고려아연, 하나금융지주, 효성중공업, 삼양식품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를 했습니다. 이어서 해외증시를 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증시 흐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왔고 에스앤피 오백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 추세라면 육천 포인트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과 함께 지난주 금요일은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보면 반도체도 흐름은 나쁘지 않았어요. 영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고 지금 계속 저점을 높여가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고점은 비교적 동일합니다. 이런 패턴이라면 높은 확률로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저점을 높여가면서 고점과의 간격을 줄이고 있다. 이렇게 접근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니케이 지수를 보면 일본 증시는 오늘 휴장이고요. 그리고 대만 증시는 소폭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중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가장 첫 번째로 지켜볼 이슈가 있죠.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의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공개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개라고 몇 시간이 지나고 나서 미국 시장이 개장을 했고 그때 테슬라가 무려 구 퍼센트에 가까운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 때문에 국내 이차전지 관련주들 오전장에는 흐름이 굉장히 좋지 못했었거든요. 하지만 생각보다는 낙폭을 조금은 줄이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일단은 테슬라의 실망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그렇지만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최근에 엘지 엔솔을 중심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보면 팔월 중순부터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양호하게 돌아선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슈 때문에 상승했는지 저는 결코 그렇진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장기간의 주가가 많이 눌렸었고 업황 사이클 흐름을 봤을 때는 하반기나 내년 초부터 주가가 돌아설 수 있었던 기대감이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도 들어왔고 그런 부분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 나왔던 것이지 단순히 테슬라의 이슈, 그 문제만으로 반등이 나왔다고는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는다든지 최근에 엘지 엔솔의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었죠. 그렇게 추세 반전의 시그널이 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저는 오히려 테슬라 이슈로 주가가 빠졌을 때 이차전지 업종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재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엘지 엔솔을 보면 백이십일 선이 깨졌던 것이 이십삼 년도 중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팔월쯤에 처음으로 돌파를 했었죠. 여기 검은색 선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위치를 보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거의 이 년 만에 이평선이 정배열로 들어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로 조금 전 엘지 엔솔보다는 주가의 흐름이 그렇게 탄력적이진 않지만 약간은 추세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테슬라의 한 차례 급락이 나왔지만 저는 오히려 이차전지 관련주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슈, 그 악재와 재료는 그렇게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그 점을 첫 번째로 말씀드리겠고, 또 최근에 반등이 나왔던 것은 그 로보택시 이슈가 아닌 본격적으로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 그게 더 크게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는 그런 부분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인 재료, 내일은 위고비의 비만약 치료제가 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비만약 관련주들이 많은 상승이 나왔다면 오히려 재료 소멸 관점으로서 이제는 바라볼 타이밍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지금부터는 비만약 관련주에 대해서는 충분히 수급이 빠져나갈 수 있다. 그런 부분에 특히 신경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체적으로 오늘 국내 시장 흐름이 괜찮은 것 같은데 주말 사이는 또 이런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북한에서 조만간에 도발이 한 차례 발생이 될 수도 있고, 또 중국군은 최근에 대만 주변에서 군사훈련을 실시한다는 이슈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시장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지만 제가 항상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해서는 일관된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는 길어봤자 정말 삼 일 정도, 그 삼 일 이상 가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어떤 미사일을 쐈다든지 또 어떤 새로운 도발을 할 때 그런 분명히 국내 시장의 코스피는 많이 빠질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길어봤자 삼 일인 만큼 그런 이슈로 주가가 빠졌을 때 내가 관심을 가졌던 종목들이 있겠죠. 그런 종목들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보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긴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겠고, 실제로 지난번에 구일일 테러가 있을 때도 거의 이십삼 년 전이었죠. 미국 시장이 크게 갭하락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만에 그 시가를 모두 다 회복했고 그 이상으로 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구일일 테러는 조금은 특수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지만 결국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달 정도 기간을 거치고 그 직전 가격으로 모두 회복한 만큼 지정학적 리스크는 우리가 항상 어떤 기회로서 한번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는 반도체를 한번 중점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다행히도 삼성전자가 육만 원을 돌파하면서 오늘은 이 퍼센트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를 주목하자고 말씀드리는 것은 많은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네덜란드의 장비 기업이죠. 에이에스엠엘의 실적 발표가 십육 일 날 있고요. 또 티에스엠씨는 십칠 일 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중부터 해서 본격적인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고, 또 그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충분히 반도체 관련주가 저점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쨌든 최근에 메모리 시장은 조금은 정체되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디램 가격은 조금씩 빠지고 있다면 반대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는 가격 인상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블랙웰 신규 주문 공개 같은 경우에는 내년 말까지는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수요를 넘어서 이번에는 서버용 반도체까지 이쪽 부분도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일단은 서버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코스피가 처음으로 신고가를 경신했고 반도체 관련주의 한 차례 강한 상승이 나왔었던 이 당시의 대표적인 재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에이아이 수요가 탄탄함을 받쳐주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서버 교체 주기까지 맞물리게 된다면 오히려 반도체 관련주가 지금은 저점을 논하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지금 시점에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중요한 타이밍이 될 수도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는 제가 지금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을 거예요. 피비알상으로 봤을 때도 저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월봉상 알에스아이 지표라든지 그리고 하이닉스는 내년까지 호실적이 전망될 것이라는 이슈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재료들을 복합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반도체 관련주는 저점을 다지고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모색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코스피가 이번 시월 달에는 그래도 조금씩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수 자체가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국내 대표 기업들, 반도체에 얼마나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고 그로 인해 저점을 잡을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만큼 외국인의 매수세가 새롭게 들어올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시월 셋째 주가 시작이 되었는데 다행히도 월요일인 첫날의 흐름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앞으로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